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어, 책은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읽었는데 어, 앉아서 영상 찍고 편집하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할 수 있는 여-, 시간적 여유가 없다 보니까 조금, 어, 늦어졌어요. 영상 찍고 하는 것이. 그리고 책을 읽고 소개해 드릴 때도 조금 저 나름대로 <laughs> 좀 더 좋은 책, 그리고 또 공감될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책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어서 어떤 책은 좀 읽다가 그냥 말고 또 어떤 책은 좀 읽고 생각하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해서 더 영상이 늦어지는 그런 일이 생겼네요. 그래도 잊지 않고 <laughs> 찾아서 어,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그러한 소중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그러한, 어, 책을 가지고 왔어요. 어떤 책이냐면요. 안녕 소중한 사람. <laughs> 제목에서 제 마음이 전해지지 않나요? 안녕 소중한 사람. 네, 소중한 여러분들에게, 어, 들려드리고 싶은 그런 이야기를 담은 책이에요. 이 책은 정한경 작가님이 쓰신 에세이예요. 그런데 이렇게 뭐 일상에서 일어나는 뭐 인간관계나 사랑 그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확 꽂히는 그런 글귀보다도 시나브로처럼 정말 잔잔하게 내 마음속에 스며들고 포근하게 감싸주는 따뜻한 글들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아주 잔잔하게 그냥 마음이 복잡할 때 그냥 산책하듯이 그런 기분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책의 일부분을 잠깐 잠깐씩 읽어드릴게요. 한번 편안한 마음으로, 아, 나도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었지, 아, 그런 생각할 때가 있었지, 그런 마음으로 생각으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책 내용 읽어드릴게요. 기준이라는, 어, 소제목의 내용이에요. 왜 고작 이런 걸로 서운해해? 우리가 생활하면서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런 경우 참 많죠. 왜 고작 이런 걸로 서운해해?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마치 서운함에도 서운해할 수 있는 기준이 있는 것처럼 상대의 서운함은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것처럼 이유를 따져 묻기 시작할 때, 사랑하는 사람이 서운함에 마음 아파한다는 사실보다 그 이유가 더 중요해지기 시작할 때 관계는 틀어지기 시작해요.
사랑하는 사람을 아프게 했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서운함을 안아줄, 안아줄 이유는 충분합니다. 사랑한다면 상대의 상처에 자신의 기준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표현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한 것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그냥 지나칠 때 오해가 생기고 관계가 틀어지고 서운함이 정말 서운한 마음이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또 다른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내가 선 위치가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에요. 남들에 뒤처진다는 것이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으로 다가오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의 나는 너무도 힘없이 타인의 시선에 스스로를 맡기곤 했죠. 나 자신의 의미를 다른 사람의 시선 속에서 찾으려 했고, 내 삶의 가치를 다른 사람의 판단에서 얻으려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모든 원인은 다름 아닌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내가 어떠한 이유로 발걸음을 옮기는지 알지 못했기에 타인의 속도에 스스로를 맞추려 노력했던 것입니다. 내가 어디를 향해 나아가는지 명확하지 않았기에 그저 타인의 의견을 정답이라 믿고 살아온 것입니다. 결국 모든 두려움은 스스로를 알지 못해 피어난 것이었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시선을 잃어버리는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신경 쓰느라 진정 내가 원하는 것을 똑바로 들여다보지 못하는 때가 있습니다. 온전한 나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흐려지는 자신을 계속해서 덧칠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무엇을 원하고 원하지 않는지, 훗날에 나는 어떤 모습이고 싶은지, 그렇다면 진정 내가 나아가야 할 곳은 어디인지 나 자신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방법으로 말이죠. 네. 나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질문하고 그러한 생각들을 정립해 나가면서 나의 삶을 이끈다면 나 스스로 주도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일이 되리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 다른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울 수 있는 용기라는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의 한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세상을 살아가는 건 분명 쉽지 않다. 네, 쉽지 않죠. 물론 어른이 되어갈수록 더더욱 그렇다. 시간이 흐를수록 책임져야 할 것은 많아지고 고민은 늘어만 간다. 현실은 끊임없이 나를 짓누르고 해결책은 떠오르지 않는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받는 상처는 깊어만 가고 만남은 두려워진다. 하지만 그토록 힘든 세상이기에 당연히 견뎌야 하는 것이 아니다. 그토록 힘든 세상이기에 울어도 괜찮은 것이다. 아픈 삶을 살기 위해 태어난 사람은 없다. 우리는 모두 행복한 삶을 꿈꿀 권리가 있다. 어쩌면 진정 어른이 된다는 것은 울음을 삼키는 법이 아닌 울어야 할 때 울 수 있는 용기를 배워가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것이 주저앉는 게 아니라 내게 또 한 번 살아갈 힘을 주는 행동이라는 것을 알아가는 것인지도 모른다. 네, 공감이 되시나요? 마지막으로 한 부분만 더 읽어드릴게요. 그런 사람이고 싶다. 네, 이 부분을 읽고 저도 아, 나도 이런 사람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그런 사람이고 싶다. 고난이 없기를 기도하기보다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찾아낼 줄 아는 사람. 생각과 다른 결과에 좌절하기보다 그 결과를 받아들이고 또 다른 미래를 꿈꿀 줄 아는 사람. 상대가 다가와 주기만을 기다리기보다 기꺼이 먼저 손 내밀 줄 아는 사람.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기보다 스스로의 시선을 믿을 줄 아는 사람. 지나간 인연에 슬퍼하기보다 내 곁을 지키고 있는 인연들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주저없이 표현하고 후회 없이 사랑하는 사람.
가끔은 이 모든 것들을 해내지 못하더라도 단 하나, 나를 사랑하는 마음만은 잃지 않는 사람. 네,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